근데요, 이거는 써본 사람만 알아요. 써본 사람들은 만족도 최상인 아이템, 제이비캠핑의 스모키 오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캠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겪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3, 4년 정도 이렇게 다들 고생을 하셨는데, 이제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캠핑 시장도 이제 붐이 확실히 많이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은 건 이제 고인물들밖에 없어요. 뭐 표현은 고인물이라고 했지만 이제 정말 찐으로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만 어떻게 보면 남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눈이 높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가성비 위주의 아이템보다 하이엔드 위주의 아이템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씬이 또 하나 있습니다. 캠핑 씬에서 화목난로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무래도 불이다 보니까 약간 위험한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쉽게 선뜻 이렇게 아무리 고인물 캠퍼들일지라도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제 주변에도 그렇고 이제 화목난로에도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예전보다 많이 늘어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매번 반복이 되는 그런 캠핑 패턴에서 조금 벗어나서 새로운 니즈를 이제 갈구하시는 캠퍼님들이 많이 늘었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제 화목난로를 접하시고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화목난로가 주인이 아니라 캠핑이 이제 익숙해지신 여러분들께 제가 캠핑의 새로운 씬 하나 더 추가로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의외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장비에는 좀 선뜻 이렇게 지갑을 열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요, 이거는 써본 사람만 알아요. 써본 사람들은 만족도 최상인 아이템, 제이비캠핑의 스모키 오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화목난로 유저분들에게 좀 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캠핑 스타일을 제시하겠습니다. 국내에선 유일하게 텐트 안에서 훈연이 가능한 스모키 오븐입니다. 기존 버전에서 2025년 업그레이드가 되어 가지고 버전 2가 이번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색상도 다양하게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전용 스탠드까지도 같이 색상이 추가가 되어 가지고 좀 더 폭넓게 선택하실 수 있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요. 라지 사이즈는 색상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블랙이랑 골드, 그리고 기존 스텐의 색깔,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 골드 같은 경우는 1회차에만 한정적으로 주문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블랙이랑 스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용 스탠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카키, 블랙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화이트 같은 경우는 빅토리의 루나라는 난로가 있습니다. 화목난로. 그 난로랑 색깔이 맞기 때문에 한정 수량으로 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루나 유저분들은 요 화이트 선택을 하시면 아무래도 색깔 통일이 되기 때문에 인테리어로도 괜찮은 선택일 것 같고요.
나머지 카키랑 블랙 색상이 있으니까요. 전용 스탠드도 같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화된 내용을 짚어드리면서 뭐가 업그레이드가 되었는지, 그리고 사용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변화는 기존에 좌우측 그리고 후면에 구멍이 이렇게 세 군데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후면에 구멍이 두 군데로 구멍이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그래서 후인 후아웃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고요. 그렇게 세팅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듯이 오븐 좌우측에 연통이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구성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중간에 칸막이가 생겨 가지고 열기를 오븐 전체 한 바퀴 돌고 나갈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번 버전 2에서 가장 큰 변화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름답게 특허받은 훈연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텐트에서도 우리가 그 웨버라든지 이런 그 charcoal kettle을 이용을 해서 사실은 야외에서 바베큐를 즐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 스모키 오븐은 이름과 마찬가지로 스모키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훈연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특허 훈연창이 있기 때문에 그 훈연창을 이용을 해서 장작을 연료로 사용을 했을 때 장작의 연기를 여기 오븐 내에 연기를 통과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쪽, 나가는 쪽 양쪽 다 열어주시면은 장작이 타면서 발생하는 연기를 음식에, 바베큐에 이렇게 훈연을 시킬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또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가장 큰 스모키 오븐의 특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지 오븐 같은 경우는 특징이 강제배기에 이렇게 용이합니다. 왜냐하면 부피도 있고 난로, 화목난로 위에 연통 중간에 설치하기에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수평으로 세팅을 해주시고 강제배기 모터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장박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전용 스탠드와 이렇게 더불어 구매를 하시면은 아주 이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 단박에 쓰신다 아니면은 내지는 자연배기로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전용 리프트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내가 쓰는 화목난로와 높이를 수평 내지는 오븐이 조금 더 올라오게끔 수평으로 옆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스모키 오븐 라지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마지막으로 강제배기에 용이하다는 겁니다. 강제배기 모터를 사용했을 때 가장 효율이 좋고요. 위아래로 설치를 했을 때 가장 공간 효율도 좋기 때문에 사실 난로보다 오븐이 밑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 세팅은 강제 배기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후인 후아웃 기능을 쓰기 위해서 오른쪽에서 화목난로 열기를 받아서 한 바퀴 돌아서 왼쪽으로 뒤로 나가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제가 설명을 잘 이렇게 쉽게 잘 못해서 그렇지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주의할 점 몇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되는데, 내가 갖고 있는 화목난로에 따라서 세팅이 조금씩 변하기 때문에 갖고 있는 화목난로의 연통이 몇 미리를 쓰는지, 그리고 화목난로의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오븐하고 같이 수직으로 연결을 했을 때 연통 길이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연통을 이렇게 잘라서 함석가위로 자르셔 가지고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미니맥스 MX9과 설치를 하다 보니까 50cm 연통이 조금 길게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재단을 해서 이렇게 오븐하고 같이 연결이 되도록 해줬습니다.
반대로 길이가 모자란 경우는 짧은 연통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통이 정확하게 밀착이 잘 되어야지 나중에 이제 펠릿을 사용을 할 때 헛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서 연통은 최대한 이렇게 체결이 정확하게 되게끔 잘라서 길이를 맞춰 주시면은 크게 쓰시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스모키 오븐의 라인업이 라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스몰 사이즈가 스모키 오븐 최초 사이즈였고, 지금은 라지 그리고 솔로 오븐까지 이렇게 라인업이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라인업마다 역할이 다 있겠죠. 라지 오븐 같은 경우는 장박 내지는 단체 캠핑 용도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븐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는 뭐 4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출시한 솔로 오븐 제 영상도 있는데요. 솔로 오븐 보시면은 솔로 오븐은 말 그대로 솔캠용 내지는 커플 캠핑에 적합한 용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입문용으로는 솔로 오븐이 가장 적절한 금액대에 가장 좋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솔로 오븐, 스몰 오븐, 라지 오븐 모두 다 같은 기능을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는 열기 지연 효과입니다. 그래서 난로의 효율을 오븐에서 한 번 더, 난로의 열기를 오븐에서 한 번 더 가둬주기 때문에 지연시켜서 나가기 때문에 난방 효과도 같이 생기고요. 두 번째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불티 방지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뭐 라지 같은 경우는 강제배기 모터를 돌리기 때문에 모터에서 불티가 거의 거슬러지긴 하지만, 자연배기로 사용하는 솔로 오븐이나 스몰 오븐 같은 경우는 연통이 수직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불티가 나가면서 오븐에 한번 부딪히면서 불티가 사그라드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타사 난로들 같은 경우는 개별로 그 역할만 하는 제품을 팔지 않습니까? 근데 제이비캠핑 스모키 오븐 같은 경우는 오븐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고 그 외에 불티 방지 효과도 같이 오기 때문에 뭐 일석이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라지, 스몰, 솔로 요렇게 다 공통적으로 불티 방지 효과가 있다라는 게 두 번째 공통점이고, 마지막으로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오븐입니다. 오븐의 역할을 당연히 하기 때문에 그냥 내가 뭔가 좀 오븐까지 사? 이런 거 사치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가격에 대한 그 부담이 좀 있으시니까. 근데 사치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화목난로를 사용하면서 또 내가 보호해야 될 것들이 많이 생깁니다. 뭐 텐트의 손상이라든지 이런 걸 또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오븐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그 역할까지, 불티 방지 효과 내지는 열기 지연제 효과까지 같이 이렇게 딸려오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중 지출하지 않고 이 오븐 하나로 모든 게 끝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가격적인 부담은 조금 덜어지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스몰 오븐도 마찬가지로 리뉴얼이 됐어요. 그래서 버전 2가 지금 출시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고, 라지 같은 경우는 지금 잠시 품절 상태고요. 스몰 오븐 같은 경우는 똑같이 색상이 블랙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뭐 선택의 폭이 또 넓어졌고요. 스몰 같은 경우는 특징이 수직 수평을 나눠서 팔았었어요, 이전 버전은. 근데 이제 수직 수평을 겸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아예 구멍을 사방에 다 뚫어 놨습니다. 그래서 라지랑 마찬가지로 강제배기에서도 수평으로 설치해 놓고 쓸 수가 있고, 자연배기에서도 수직으로 대응을 해서 쓸 수 있게끔, 90도로 돌리는 불편함 없이 그냥 바로 그렇게 정자세에서 수평 수직을 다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겸용으로 출시가 되었으니까요. 그 부분도 좀 지켜봐 주시고, 물론 수직형만 또 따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거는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연통 중간에 뭔가 이런 게 설치가 되면 사실 배압 저하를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배압 저하라는 거는 연통에서 뜨거운 공기가 차가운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면서 빠져줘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연통 높이도 이렇게 올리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중간에 오븐이나 이런 게 달리면은 배압 저하가 약간 걱정이 돼서 뭐 역화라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스모키 오븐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시면은 사각 형태가 아닙니다. 팔각 형태입니다. 그래서 열기가 부딪히면서 완전히 90도 꺾여서 이렇게 나가는 구간이 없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후렌지 들어가는 부분도 이렇게 굴곡이 있어 가지고 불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져갈 수 있게끔, 갈라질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모서리에 부딪혀도 불길이 배압 저하를 거의 먹지 않고 자연스럽게 지나갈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어 가지고, 위너웰 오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중 구조로 되어 있긴 한데 위너웰은 이렇게 각이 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배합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건데, 스모키 오븐 같은 경우는 그런 걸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솔로 오븐도 사용해보고 스몰 오븐도 이제 자연 배기로 이제 이번 주에 나가서 사용을 할 건데, 특히 솔로 오븐 같은 경우는 진짜 정말 아무 그런 배합에 문제가 저는 느끼질 못했거든요. 오히려 열기 지연체 내지는 불티 방지 효과가 너무 좋아서 아주 만족하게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뭐 배합 저하 걱정 없이 그냥 연통 하나, 오븐이 들어가면서 연통 높이가 조금 더 올라간다, 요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래도 좀 불안하다 하시면 연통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만 추가를 해 주셔도 크게 배합에 문제없이 아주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국내에 유일합니다. 요런 형태의 오븐을 제작하는 회사가 제이비캠핑이 유일하기 때문에 아마 캠핑 씬에서 요거를 들고 나가면은 사람들이 다 궁금해 할 거예요. 새로운 이런 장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화목난로를 쓸 수 있는 시즌이 뭐 사실은 겨울에 가장 많이 쓰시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뭐 한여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쓸 수 있는 라인업들이 있다 보니까 그 난로에 맞게 뭐 솔로 오븐이라든지 뭐 솔로 오븐 정도는 열기 지연체로서 하나씩 들고 다녀도 부담 없는 크기이기 때문에 저는 계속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아무튼 내 캠핑 씬에 조금 재밌는 요소가 추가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다용도 기능을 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도 어떻게 보면은 합리적이다, 저는 그렇게 진짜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좀 비싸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이거를 안 써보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써보신 분들은 제값 다 한다, 더 이상 한다라고 다 리뷰를 보시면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지금은 뭐 신규 유입되는 캠핑 유저들도 많이 줄었고, 이제 캠핑장도 주말에 비는 캠핑장이 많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금 즐기시는 캠퍼분들은 아무래도 레벨 자체가 조금씩 다 본인의 그 스타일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좀 많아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뭔가 색다른 시도, 뭐 새로운 아이템 이런 거를 좀 갈구하시는 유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런 분들에게 저는 이제 화목난로와 더불어서 이게 스모키 오븐 추천을 해드리고, 설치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 채널 계속 구독해서 봐주시면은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전달이 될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온도 조절 자체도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손잡이가 두 칸이거든요. 요리가 없을 때는 그냥 한 칸 한 칸을 열어서 이렇게 놔두시고, 내지는 그냥 열어 놓으셔도 됩니다. 열어 놓으면은 안에 열기가 그대로 앞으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난방 효과가 더 좋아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용을 하시고, 요리가 들어가 있을 때는 뭐 이렇게 꽉 닫아 주시고, 좀 과열됐다 싶으시면은 한 칸 정도 열어 주시고, 그래도 안 된다 하시면은 여기 밑에 또 구멍을 이용을 해가지고 연기를 또 빼주시면 돼요. 열기를 빼주시면 돼요. 장작을 사용하실 때는 안에 훈연창을 이렇게 열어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펠렛 사용하실 때는 펠렛은 기밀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디에 다른 공간에서 공기가 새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펠렛을 사용해서 오븐을 사용하실 때는 훈연창을 다 닫아 놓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작 사용하실 때는 훈연이 가능하니까 훈연이 가능한 요리를 하시겠다 하면은 장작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베큐 같은 경우는 트레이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기본 트레이가 있는데 전용 트레이에 종이 호일을 까셔가지고 기름이 떨어지는 요리를 하실 때는 기름이 스텐판에 튀면서 이렇게 오븐을 많이 오염시키거든요. 그런 거를 조금 줄여주기 위해서 종이 호일을 하나 깔고 그 위에 뭐 삼겹살이라든지 목살이라든지 이런 그 통으로 조리를 해야 되는 경우는 종이 호일을 깔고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은 좀 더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요. 오븐 안이 혹시라도 기름이 묻거나 그런 오염이 생겼을 때는 스테인레스 설거지용으로 나오는 스빈또라는 게 있습니다. 스빈또 활용하셔 가지고 닦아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게 관리를 잘 하실 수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예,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도계랑 요 유리창 그리고 뭐 손잡이, 나무 이런 것들 액세서리로 다 개별 구매가 다 가능하니까 소모품이라 생각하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온도계 같은 경우는 빈 상태에서 300도씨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충분한 환기를 시켜줘서 온도계가 손상이 되는 거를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전용 툴도 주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갈고리가 있습니다. 요거는 트레이를 이렇게 끼워서 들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요런 식으로 제작이 돼 있어 가지고 위쪽에는 쟁반, 그리고 밑에는 트레이 잡으실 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 제 영상 지금 보시고 고민하실 동안 저는 잠깐 여기 불 한번 붙여보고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 조금만 고민해 보시고 제가 불 붙일 테니까 불 구경 잠깐 하시고 오븐 온도 올라가는 거 한번 보시고 그렇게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소기 사용법을 좀 숙지한다고 펠릿으로 계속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오늘은 간만에 장작으로 이렇게 불을 피워봤습니다. 오븐 온도는 지금 150도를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장작을 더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오븐 온도는 200도, 뭐 250도 이렇게 올라가니까요.
장작 활용하실 때는 이렇게 추가하는 재미도 있고 온도 보시면서 조절하는 재미도 있으니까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고 새로운 캠핑 생활을 한번 즐겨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븐 아주 잘 작동하고요. 오늘은 요리를 해 먹고 싶지만 또 집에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제이비 캠핑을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쪽 통해서 또 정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제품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멤버십도 있기 때문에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일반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 제가 따로 제 소신껏 이렇게 진짜 솔직한 리뷰라든지 아니면 뭐 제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영상을 또 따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멤버십도 가입해 주시면은 제가 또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올 겨울이 지나기 전에 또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제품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그거 이번 주에 나가서 촬영해 올게요. 촬영해서 다음 주에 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예, 말이 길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